안녕하세요. 충주 호암동 둥지부동산 대표 이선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사무소로 상담 오셨던 신혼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결혼을 앞두고 계신데 각자 집을 하나씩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 2주택 때문에 세금 걱정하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마치 여러분이 옆에서 듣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들려드리게요. 지난달에 젊은 커플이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내년 5월에 결혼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분들 뭔가 심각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았거든요. 남자분이 충주 연수동에 신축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계시고 여자분은 제천에 작은 아파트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결혼하면 자동으로 2주택자가 되는 상황이었죠. 여자분이 말씀하시기를 제천 집이 본인이 정말 어렵게 마련한 첫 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3년 동안 적금 깨고 부모님한테 도움도 받고 해서 정말 힘들게 샀다면서요. 그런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2주택자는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온다고 해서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스마트폰으로 보여주시는데 2주택자 세금 폭탄, 양도소득세 중과 1억 추징 이런 무서운 제목들이 가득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결혼 전에 집 하나를 팔아야 하는 건 아닌지 고민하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이분들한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었어요. 혹시 혼인합가 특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당연히 처음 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인합가 특례라는 건 각자 1주택씩 가진 남녀가 결혼해서 1세대가 되는 경우에 법에서 특별한 세금 혜택을 주는 제도예요. 왜 이런 제도가 있냐면 결혼 자체는 좋은 일인데 그 때문에 세금을 많이 내는 건 불합리하다고 본 거죠. 그래서 국가에서 이런 경우를 위해 특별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혼인합가 특례의 혜택을 설명해 드렸어요. 첫 번째, 10년간 1주택자로 인정해 준답니다. 예전에는 5년이었는데 최근에 10년으로 늘어났어요. 두 번째, 양도가액 12억 원까지 완전 비과세예요. 세 번째, 종합부동산세도 1주택 기준으로 계산해 줍니다. 기본 공제 12억 원을 적용받으시고요. 그런데 남자분이 조건이 까다롭지 않냐고 걱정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너무 좋은 얘기라 믿기지 않으신 것 같았어요. 조건을 설명해 드렸어요. 첫 번째, 각자 1주택씩 보유한 상태에서 결혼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결혼한 날부터 10년 이내에 먼저 처분하는 집에 적용돼요. 세 번째, 처분하는 집이 2년 이상 보유, 조정지역이면 2년 이상 거주하시면 됩니다. 이분들 상황을 확인해 봤더니 여자분은 제천 집에서 3년째 살고 계시고 남자분도 연수동 집에서 2년째 살고 계셔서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고 계셨어요.
신고 절차도 복잡하지 않아요. 나중에 집을 처분하실 때 양도소득세 신고하면서 혼인합가 특례 적용한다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결혼 후에는 주민등록을 한 곳으로 합치시고 관련 서류들은 잘 보관해 두시라고 안내해 드렸어요. 남자분 집이 연수동 신축이라고 하셔서 시세를 물어봤더니 현재 3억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분양받을 때는 2억 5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올랐다고 하시고요. 여자분 제천집은 현재 1억 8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5년 후에 제천집을 처분한다고 가정해서 설명드렸어요. 일반적으로 2주택자라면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돼서 상당한 세금이 나올 텐데 혼인합가 특례를 적용하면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실제 세액은 취득가격, 보유기간, 필요경비 등을 정확히 계산해야 하니까 나중에 처분하실 때 세무사 선생님과 함께 정확히 계산해 보시라고 안내해 드렸고요. 종합부동산세도 두 집 합쳐서 4억 8천만 원 정도니까 12억 원 기본 공제보다 훨씬 적어서 당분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설명을 들으신 후에 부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여자분이 정말 기뻐하시면서 제천집을 안 팔아도 된다니까 너무 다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분도 사실 여자분이 집을 팔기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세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기했던 건데 이렇게 해결되니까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런 상담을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에요. 좋은 일인 결혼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거든요. 실제로 요즘 이런 상담이 정말 많아요. 인터넷에 잘못된 정보나 부분적인 정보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2주택자 세금 폭탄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해결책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추가 조언을 해드렸어요. 10년이라는 기간이 충분하니까 급하게 집을 처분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어느 정도 자라면 그때 교육 환경을 고려해서 천천히 결정하시면 된다고요. 아니면 두 집 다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더 큰 집으로 옮기실 때 활용하셔도 되고요. 정말 여러 선택지가 있으니까 마음 편히 결혼 준비하시라고 안내해드렸어요. 물론 모든 분들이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혼인합가 특례를 받으시려면 몇 가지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첫째, 결혼 후 주민등록을 한 곳으로 반드시 합치셔야 하고요. 둘째, 관련 서류들은 잘 보관해 두셔야 해요. 나중에 도움이 될 거거든요. 셋째, 나중에 집을 처분하실 때는 미리 상담받으시는 게 좋겠어요. 세무사 선생님과 함께 정확한 계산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개별 상황은 모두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경우이고 실제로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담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인터넷 정보만 보고 판단하시지 마시고요. 박씨 부부가 돌아가신 후에 정말 뿌듯했어요. 처음에 오셨을 때는 정말 걱정이 많으셨는데 불과 1시간 만에 환한 미소를 지으며 나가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보람이 있더라고요. 이런 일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좋은 제도들이 많이 있는데 정작 필요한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특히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들에게는 혼인합가 특례가 정말 큰 도움이 되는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각자 소중한 첫 집을 가진 상태에서 결혼하는 건 요즘 흔한 일인데 법이 이런 분들을 도와주는 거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세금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박씨 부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 있으시죠? 다만 개별 상황은 모두 다를 수 있으니까 꼭 전문가와 상담받으시길 권해드려요. 댓글로 비슷한 상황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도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충주 전문 둥지부동산이었습니다.